건강식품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어디에 좋은 제품을 한번 이렇게 한 페이지에 나눠봤어요. 그래서 눈에 좋은 건강식품, 그리고 혈압에 좋은 거, 그다음에 여성 갱년기에 좋은 건강식품, 당뇨에 좋은 거. 이제 많은 소비자분들이 찾으실 때 나는 어디가 안 좋아 그랬을 적에 저희 건강식품을 추천해 드릴 때 이렇게 분류별로 나눴을 적에는 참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나눠봤고요. 남성 전립선, 그 다음에 장 건강이나 또 위 건강에 좋은 건강식품, 또 가임기 임산부 여성들한테 좋은 거 했을 때 저는 오늘 여성 갱년기에 좋은 소프라퀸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소프라퀸을 설명하기 전에 갱년기 증상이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저는 딸이 5자매예요. 근데 저희 이제 어머니가 살아온 시대에는 너무 어렵고 힘든 시대였기 때문에 갱년기라는 게 뭔지 모르고 지났어요. 근데 저희 큰언니가 이제 60대 중반이신데 큰언니가 갱년기가 왔을 때 아무도 몰랐어요. 이게 갱년기 증상인지를 아무도 몰랐고, 우리 큰언니가 교수 남편에 엄청 잘 살고 시댁도 잘 살고 돈 여유로운데 매일 우울해하고 힘들어하는데 도대체 병원에 가도 증상이 안 나왔었어요. 근데 그게 갱년기인지 아무도 모르고 왜 맨날 우리 큰언니 맨날 아프다고 그러고 행복하지 않다고 할까. 그래서 되게 우리가 많이 걱정을 했었는데 이제 와서 생각해 보니까 그게 갱년기 증상이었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이 갱년기 증상이라는 게 뭐냐면 제2의 사춘기라고 불리는 갱년기는 여자라면 누구나 완경을 전후로 한 2년에서 8년가량을 자연스럽게 갱년기를 경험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 여성 호르몬이 저하되면서 신체뿐 아니라 정신적으로 여러 불안한 증상들이 나타나는 시기이고, 자, 그러면 잠깐만요. 이 여성의 난소의 수명은 40대 후반쯤부터 이제 역할을 다 하게 되는데 이 시기가 완경이라고 부르며 완경기 이후에는 배란이 되지 않고 여성 호르몬의 급격한 분비 저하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보통 40대 후반, 중후반부터 시작돼서 44년에서 7년 정도 경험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증상들이 뭐가 있냐면, 자, 호르몬의 변화로 인해서 우리가 탈모, 불면증, 체중 증가, 우울증, 안면 홍조, 조울증, 골다공증 주로 이렇게 발생하게 되고, 또 이 갱년기 여성들의 삶의 질을 떨어뜨린 주범이라고 할 수 있는데 40, 50대 여성들이 갑작스럽게 이렇게 탈모, 불면, 우울증에 이런 등은 호르몬에 의한 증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갱년기 여성들이 가장 많은 스트레스 호소를 하는 것이 외모 변화가 가장 큰 이 탈모인데, 이 탈모 같은 경우는 저희한테 있는 퍼스널 케어, 샴푸, 바디 클렌저 이런 걸 사용을 체인지만 해줘도 굉장히 완화되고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는 제품들도 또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애터미에서는요.
그리고 갱년기 탈모 여성 호르몬이 감소하는 50대 여성 누구에게나 나타나지만 이게 한 번 빠진 모발은 갱년기 증상이 끝나더라도 되돌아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시기에 어떤 일들이, 무슨 일들이 일어나길래 변화가 일어나는 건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여성은 이 호르몬에 굉장히 민감한데요. 특히 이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 이라 불리는 이 두 가지 여성 호르몬에 의해 온몸이 지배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은 영향을 받고 있는데, 에스트로겐은 그냥 쉽게 말하면 월경주기를 조절하고 배란을 촉진하는 대표적인 여성 호르몬이고요. 프로게스테론은 자궁벽을 유지하여 착상이 잘 되도록 유지해주는 여성 호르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잠깐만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이 이게 밸런스가 맞지 않으면은 이렇게 탈모, 극심한 생리통이나 심한 갱년기 증상을 겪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여성의 이 체내 밸런스 조절을 맞춰주는 게 중요한데요. 자, 요렇게 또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의 비율이 맞아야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걸 어떤 걸로 조절을 해주냐 하면은요. 이렇게 이제 이런 일들이 생겼을 때 완경 이후에 어떤 일들이 생기냐면 전체적으로 이 호르몬이 감소하면서, 자, 요 그래프를 보시면 이 에스트로겐은 35%가 감소할 때 프로게스테론은 75%가 감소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대적으로 에스트로겐이 과잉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때 호르몬 불균형 증상으로 안면 홍조, 또 이런 불면증, 이런 증상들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갱년기 식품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때 좋은 제품이 뭐가 있냐면 이소플라본 들어보셨죠? 저희 애터미 소포라퀸에도 들어있는 건데, 자, 부작용이 거의 없는 건강식품과 자연식품을 많이 찾고 있는데, 여성 호르몬이 많기로 유명한 대표 음식은 대두와 석류가 대표적인데, 이 식품들에는 천연 식물성 에스트로겐, 이소플라본이 풍부하고, 이렇게 에스트로겐이 여기 분자 구조를 보시면, 자, 이소플라본과 이 에스트로겐의 분자 구조가 굉장히 유사한 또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걸 섭취했을 적에 저희 이제 갱년기 증상의 완화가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그리고 이 에스트로겐이 과다할 때가 있고 부족할 때가 있는데, 자, 우리가 헤모힘도 마찬가지로 NK 세포가 활성화를 할 때 사이토카인이 이게 조절을 해주는 것처럼 또 이소플라본이 이 양쪽 밸런스를 모두 맞춰주는 완충제 역할을 해주는 게 또 이소플라본이라고 합니다.
애터미 이 제품에 어떤 좋은 점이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성 건강을 위한 6가지 복합 기능성 포뮬러가 들어있고요. 우리가 이제 회화나무 추출물이 들어가 있는데 인체 적용 실험에서 갱년기 평가 지수 개선을 확인한 이런 제품이고요. 또 이 부원료 자체가 당귀 추출물, 은행잎 추출물, 홍화씨유, 석류, 녹은 추출물 이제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또 여러 기능을 한 캡슐에 넣어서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식품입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이 해나오는 추출물이 들어있고요. 대두 이소플라본 들어있고, 그 다음에 감마리놀렌산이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비타민 D, E, K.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모두 다 저보다 월등히 사업을 잘 하시고 많은 제품들을 접하셨던 분들이라서 이렇게 이런 제품들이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걸 많이 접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여기서 보시면 회화나무 열매 추출물 인체 적용 실험 결과가 나와 있어요. 이게 쿠퍼만 index라고 해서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요. 요게 쿠퍼만 index로 개선이 확인되어서 저희 소프라퀸이 식약처로부터 개별 인정형 기능성 원료로 인증받은 제품입니다. 자, 개별 인정형이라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쿠퍼만 지수 요거 이게 뭐냐면, 자, 뉴욕대학교 의과대학 교수 역임한 쿠퍼만 박사가 고안한 갱년기 자가 체크 방법입니다. 자, 요거를 한번 갱년기이신 분들한테, 소비자분들한테 만나서, 자, 요런 증상들이 있어요. 홍조, 얼굴 화끈거림, 발한, 불면증, 신경질, 우울증, 또 어지럼증, 피로감, 그 다음에 관절통, 근육통, 두통, 그 다음에 가슴 두근거림, 질건조, 분비물 감소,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시는 분한테 이런 거 상태를, 자, 없음, 약간, 보통, 심함 이런 걸로 나누셔서 점수를 매겨봤을 때 좀 많이 나타나시는 분들한테 저희 소프라퀸을 권해보시면 정말 가격 대비 성분 정말 좋아서 효과를 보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걸 최애템으로 생각하는 게 제가 40대 말부터 먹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50대가 넘었는데도 아직까지 갱년기 증상이 올 때는 아니어도 너무 정말 애터미 사업이 즐겁고 재밌게 하고 있는 것도 있지만 이 소프라퀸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고 소비자분들 중에서 60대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는. 근데 소프라퀸을 계속 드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내가 언니 이게 뭐가 좋아요? 어디에 좋아요? 라고 계속 물어봤었어요. 그런데 정말 65세 되신 이제 언니분들도 나는 이거 화끈화끈 확 욱 안 올라온다 그러죠? 욱 안 올라와서 너무 좋다고 그러시고, 어떤 분은 병원에서 여성 호르몬제를 늘 이게 약으로 또 드시고 계셨는데 그 약을 끊고 이걸 드셨는데도 전혀 또 불편함 없이 너무 좋다고 하시길래 지난번에 이거 이제 3+1 했을 적에 저 이 세트 진짜 많이 전달해 드렸거든요. 정말 저 울산으로도 가고 저기 대구로도 가고 그러면서 많은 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건강식품으로 애용하시고 계십니다. 이렇게 제 체험을 얘기해 드렸고, 자, 이제 가격대 보시면, 자, 요거 보시면 우리가 이게 한 달분이에요. 아까 보셨을 때 제가 이제 제품군을 나눴을 때 뭐 2달분, 3달분 막 이렇게 나누는데, 요 소포라퀸 하나만 맨 처음에 제가 요걸 접했을 때, 어우, 얘는 왜 29,700원인데 한 달분이니까 막 그랬었는데, 워낙 여성 갱년기 제품 자체가 되게 재료 성분이 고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가격대가 애터미에서는 요 한 달분으로 저렴하게 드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회사 제품하고 비교했을 때는 정말 이 성분대에서 찾을 수 없는 가격대가 저희가 형성되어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소포라퀸은 어떤 분들이 드시면 좋으냐, 이렇게 여성 호르몬 감소로 인한 갱년기, 폐경기 관리에 필요한 여성, 그 다음에 뭐 건강한 갱년기를 원하시는 여성, 뼈 건강까지도 챙겨주는 여성, 그 다음에 또 여성으로서 건강을 유지하고 싶으면 또 행복한 부부생활, 그 다음에 갱년기를 미리 관리하고 싶은 여성, 또 콜레스테롤 및 혈행 개선을 원하는 여성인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린 순간 갱년기를 미리 관리하고 싶은 여성, 제가 좀 젊은 파트너들이 많은데 우리 젊은 파트너 30대 친구들은 미리 한다고 이걸 두 알씩 먹고 있는데 점점점 되게 예뻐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드셔주면 좋고, 또 여기 섭취 시 주의사항에 보시면 또 이렇게 이게 홈페이지에 보면 나와 있듯이 다 알 수 있는데, 지금 네 번째 거 이거 알려드릴게요. 에스트로겐 호르몬에 민감한 사람은 섭취에 주의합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이거는 여성 호르몬이기 때문에 유방암 환자한테는 절대 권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게 유방암 환자들한테는 그래도 여성 갱년기는 오기 때문에 어떤 제품을 권하냐면 저희 이제 홍삼 제품이 여성 갱년기에 되게 도움이 준다고 지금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거 뉴스 자료에 나온 건데 같이 공유할게요. 들리시나요?
소리가 좀 약하네요.
소리가 약해요. 잠시만요. 소리는 제가 최대한으로 다 키웠는데,
예,
그러면 제가 요거는 잘 안 들리시면 나중에 발산파의 밴드에서 있거든요. 다시 공유를 해드릴게요.
예,
지금은 그냥 들려드릴게요.
예.
소리 공유 확실하게 하셨나요? 한 번만 확인해 보시죠.
인삼을 증기에 쪄서 만든 홍삼이 몸에 좋다는 것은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예, 이제 잘 나옵니다.
이번에 노화와 질병의 원인인 활성산소를 없애는 항산화 효과도 공식 검증됐습니다. 조문기 기자입니다.
국내 연구진은 최근 홍삼을 먹기 전과 먹은 후 체내의 변화를 분자 단위에서 관찰했습니다. 홍삼 분말을 하루 3에서 6g씩 두 달간 먹은 뒤 변화는 놀라웠습니다. 항산화 효소가 56%나 증가했고 임파구의 DNA 손상 정도는 17% 감소했습니다. 식품으로 먹었을 때 노화와 질병의 원인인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효과가 입증된 겁니다. 이 같은 국내외 연구 결과에 근거해 식품의약품안전청은 오늘 홍삼의 항산화 기능에 대해 인증했습니다.
여성들에게 폐경이 오면은 얼굴이 화끈거리거나 잠을 못 자기 때문에 많은 불편을 겪게 됩니다. 그런데 홍삼이 이런 폐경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나윤숙 의학 전문기자입니다.
3년 전 폐경이 찾아온 50대 주부. 얼굴이 화끈거리고 등줄기에 땀이 비오듯 흘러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호르몬 치료를 받고 있지만 불안합니다.
호르몬제를 먹으면 유방암에 걸린다고 그러는데 저도 유방암에 걸리면은 어떻게나 걱정이 많이 됐어요.
폐경기 여성은 호르몬 분비가 감소하면서 안면 홍조나 수면 장애가 생기기 쉽고 심혈관 질환이 걸릴 위험도 3배가량 올라갑니다. 여성 호르몬 치료는 이런 증상들을 해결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지만 유방암이나 자궁내막암 발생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국내 연구진이 폐경 증상 완화의 해법을 홍삼에서 발견했습니다. 폐경 여성 72명을 대상으로 12주 동안 임상시험을 한 결과 홍삼을 먹은 사람의 폐경기 증상이 30%가량 완화됐고 심혈관 질환 위험 요소인 총 콜레스테롤과 저밀도 콜레스테롤도 각각 20% 감소했습니다.
홍삼에 있는 성분들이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이런 신경 전달 물질에 영향을 주거나 혹은 호르몬과 같은 역할을 함으로써 이런 폐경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폐경 증상에 홍삼의 효능이 처음으로 입증됐습니다. 하지만 홍삼이 폐경 증상의 치료제가 되기 위해선 좀 더 많은 환자를 대상으로 한 장기간의 연구가 더 필요합니다. MBC 뉴스 나윤숙입니다.
인삼을
자, 이렇게 해서 저희 그러니까 홍삼이란 제품 자체가 여성 갱년기에 굉장히 좋다는 게 뉴스 보도에 잘 나왔는데, 그러면 애터미에도 저희 홍삼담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게 저희 홍삼담 특징을 보시면 저희가 특허 기술이에요. 보시면 이게 비드, 휴대가 간단한 비드로 만들었다는데 이거 특허를 받은 기술이고요. 또 홍삼 100%, 또 뭐 다른 게 들어간 게 아니라 홍삼만 100% 들어가고 국내산 100%가 들어갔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사포닌, 다 알고 계시는 진세노사이드가 20ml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건강 100% 홍삼 알갱이로 된 건강식품이고요. 또 20ml로 가득 차 있는 진세노사이드 RG1, RB1, RG3 요 진세노사이드가 20ml 들어있다는 것과, 또 여기 보시면 홍삼 제품의 기능 성분 함량 규격을 봤을 적에는 0.8ml보다 훨씬 높은 명품 건강식품이고요. 또 1일 섭취량, 하루에 우리가 3ml 먹었을 적에 1일 섭취량 규격인데 저희는 그 이상 20ml가 들어있는 정말 건강식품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같이 권해주시면 좋고, 또 휴대하기가 편한 거거든요. 휴대하기도 편하고 드시기도 편하고, 또 홍삼 대부분 봤을 때 이렇게 젤리나 끈적끈적한 상태로 되어 있는데 좀 이게 위생적이지가 않아요. 또 숟가락 또 넣어야 되고, 숟가락을 가른다고 해도 교체한다고 해도 우리가 이제 불편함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렇게 간단하게 또 드실 수 있다는 거, 이런 좀 장점을 많이 홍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격대 보시면 저희가 요게 두 개, 30개 두 개 박스에 8만 원이에요. 그럼 이건 두 달분이란데 저희가 이제 60대 분들이 많다고 제가 하셨는데, 이 홍삼을 권했을 적에도 요게 지금 이게 한 박스가 한 달분에 8만 원인 줄 아셨다가 어떤 분이 이거 두 달분이에요 그랬어요. 어떤 언니한테 그랬더니, 아이 그러면은 우리 영감도 주게 한 박스 더 줘. 가격이 너무 저렴하니까. 그래서 아이고 그 영감님 아주 잘 살으셨네. 제가 농담으로 한번 그런 얘기 한 적이 있는데, 그렇게 진짜 남편분하고 같이 챙겨 먹어도 가격대도 정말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건강식품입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발산에서 이 홍삼단 제품 강의 들었을 때 어떤 강사님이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냥 우리가 바깥에 있는 브랜드의 홍삼을 드시는 것, 그런 농협 홍삼 또 정관장 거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런 분들 드시는 분도 정상인데, 우리가 애터미 홍삼도 드시는 분도 정상인데 어떤 분이 비정상이냐면 애터미 홍삼을 아는데도 기존 바깥에 있는 제품들을 드시는 분은 비정상이라고 했던 그 강의가 생각나서 한번 지금 에피소드로 한번 알려드렸고요.
제가 지금 갱년기 식품을 한번 비교해 보기 위해서 나왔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제가 14만 원대라고 보이는데, 제가 너무 터무니없이 비싼 제품을 비교하기 위해서 가져 나온 게 아니라 저희는 가격대를 비교하지 않고 우리 거의 제품에 비슷한 제품들을 가져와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근데 보시다 보면 이제 여기서도 또 업그레이드 하면서 뭐 하이락 진 다음에 뭐 후 이렇게 나오면서 가격대가 굉장히 올라갔어요. 아까 14만 원대에서 20만 원으로. 그런데 성분을 보시면 제가 캡처했는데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진세노사이드 성분, 우리가 홍삼만 비교했을 적에도 우리는 20ml가 들어있고 여기는 16ml가 들어있는데도 저희는 한 달분, 아까 다 한 달분짜리예요. 제가 보여드린 게. 자, 그러면 한 달분이 저희 4만 원인데 여기는 14만 원에서 20만 원대고, 여기 보시면 딱 보시면 진세노사이드 성분 캡처해서 보이는 건 5.5ml라고 합니다. 그러면 어떤 걸 선택하실지를 소비자분들한테 이런 제품들을 본인들이 이게 비교를 해주시면서 선택을 하시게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갱년기에 좋은 건강식품이 소포라퀸, 저렴한 소포라퀸도 있고 조금 더 드려도 다른 데에서 드시던 것보다도 정말 5분의 1 가격, 정말 3분의 1 가격에 드실 수 있는 저희 애터미 갱년기 식품이 있다고 말씀드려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하는 일들이 연금성 소득 1억을 버는 일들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모든 분들이 이 머니에서도 리치 되시고 타임에서도 리치 되시고 많은 좋은 분들과 함께하는 프렌드 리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제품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